안녕하세요. 편안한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김해시청 부근에 위치한 작으면서도 독특한 외관을 보여주는 매매로 나온 건물 하나를 소개하겠습니다. 건물을 보기 전에 주위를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여기가 김해시청으로 들어가는 앞부분 도로입니다. 저기 보이는 건물이 김해시청 본관이고요. 저쪽에 보이는 건물이 김해시 의원 회관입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김해시청 경전철역과 제이 청사가 있습니다. 여기는 시청 오른편에 있는 김해 상공회의소입니다. 여기 앞쪽에는 식당과 커피숍들이 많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이곳은 김해 세무서입니다. 국세 등 세금과 관련된 일은 이곳에서 다 처리하고 있습니다. 세무서 근처 도로에는 이런 세무회계 사무소들이 많이 모여 있습니다. 시청과 세무서 지역이라서 법무사 사무소와 세무사무소가 여기에 모여 있습니다. 여기는 과거에 운영하던 어, 결혼 예식장이었습니다. 요즘은 결혼식장으로 운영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이곳은 아래쪽 김해 대로변에 있는 한솔재활 요양병원 뒤편 모습입니다. 주위 공간은 이렇게 간단히 둘러보았고요. 이제 건물 모습을 직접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이 건물인데요. 건물 자체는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개성적인 모습을 한 건물입니다. 건물 앞쪽은 모두 유리로 되어 있네요. 자, 여기는 건물 옆에 있는 주차장입니다. 차는 열 대 정도는 충분히 주차가 가능한 그런 면적입니다. 건물의 옆모습인데요. 삼 층 건물입니다. 여기는 건물 뒤쪽 공간입니다.
이전에 고기 구이집을 운영하였던 건물인데 지금은 운영하고 있지 않고 비어 있습니다. 내부는 옛날 시설을 다 철거하지 않은 상태라서 좀 이해를 하시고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일 층은 전에는 손님들 대기실과 주방으로 구성하여 사용했습니다. 이거는 음식을 이, 삼 층으로 운반한 승강기구였습니다. 여기가 전에 주방으로 사용했던 공간인데요. 아직 주방 모습을 다른 용도로 바꾸지는 않은 상태입니다. 일 층 화장실이고요. 제가 볼 때는 음식점이나 커피숍 같은 시설로 만드셔도 되겠지만 문화예술 쪽 제품이나 서비스를 만들고 전시하고 판매도 하는 그런 건물로 사용하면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건물에 엘리베이터는 없습니다. 여기 안내 데스크가 있고 안쪽으로는 단체 식탁용 자리가 아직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앞쪽으로는 아주 작은 테라스 공간이 있어서 이전에는 남자 손님들이 흡연 공간으로 사용하지 않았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 층의 면적은 스물한 평 정도 됩니다.
여기도 이 층 화장실이고요. 이제 삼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삼 층은 팀별로 음식을 드실 수 있게끔 그런 식으로 만든 공간이네요. 조명등도 음식점용이라서 나중에 리모델링을 모두 새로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여기는 뒤쪽으로 만든 작은 테라스 공간이고요. 여기도 화장실이 있습니다. 옥상으로 올라가는 계단인데 옥상은 올라가지 않겠습니다. 건물을 직접 보러 오시면 한번 올라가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건물은 한번 다 살펴보았습니다. 대지 면적은 사십팔 평이고 주차장 면적은 사십삼 평이고 어, 건물주께서 말씀하신 매매 가격은 구억 오천만 원입니다. 그래도 매매 의사가 있으신 분은 한번 가격 협의 조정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건물 모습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